그리고 암표 때처럼 뭐 비용을 지불하면서 인수를 막는 방식이 아니라 상대방이 어찌됐건 내 거 뺏으려고 인수하려고 오직 들이대잖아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파상캐들한테는 어차피 마그나 뺏기나 뭐. 미러전이야? 오, 크바, 오, 독수 드론으로 2회 펌을. 야, 조금, 예, 상대방이 좀 이제,
My turn. 3. 특수 블록 도착. 랜드마크 건설.
아, 펌 18, 아, 렘마가 있는 상태에 써야 되는데.
더블.
아, 나도 이제 이 캐릭 이제 저 뇌정지 와서 못 쓰겠다. 예, 과부하가 온 것 같아요. 어제 체험할 때처럼 그런 총명한 플레이가 안 나오고 그냥 흐리멍텅한 플레이를 좀 하고 있고.
도시를 인수당했어요.
대가리 아프네. 만월이 단순하긴 하지. 한번 익숙해지면은 파상캐만큼 단순한 게 없긴 해.
11. 특수 블록 도착.
근데 상대방이 2회 펌이라서요. 예, 상대방도 2회 펌입니다, 여러분들. 저랑 똑같게 2회 펌이에요.
더블 12. 포춘 카드. My turn. My turn. 3. 특수 블록 도착.
뭐야, 씹은 거야? 뭐야? 뭐야, 씨발. 씹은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상대방 법 90펌 안 터진 거야? 미쳤네.
10.
어째 이런 일이.
포춘 카드. 랜드마크 건설.
오히려 씹는 게 낫지 않냐? 한번 횟수 빼는 게 나았을 뻔했는데 어차피 펌 안 걸리는데.
더블 12.
아, 대가리 아플 것 같은 판이네요.
11. 예.
상대방 저표가 없는 거구나.
Nice! My turn. 랜드마크 건설.
렘마 있는 땅은 80회방이라서 힘들 것 같고. 어째야 되냐 너를. 아이고야, 이거를 어찌합니까?
포춘 카드. 랜드마크 건설. 더블 12. 포춘 카드.
누구 한 명이 감속에 걸려야 게임이 좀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12.
뭐야, 매각? 왜 매각이야? 청카 안 쓰고 하다가, 아, 마블 봉인 때문에 마블을 사용 못하니까.
9.
Fortune 카드. Fortune 카드.
미러전 대비해서 감속템 필요하냐고요? 근데 감속템 들고 다녀도 힐다처럼 그 감속각을 건설하면서 아시죠? 건설하면서 플레이가 앞뒤 선택 이동이 안 돼가지고 라인 감속으로 쉴드 뺀다는 거 상상하기도 힘들걸요? 엔간에서는 쉽지 않을 겁니다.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랜드마크 건설.
야, 이렇게 되면은 이게 먼저 공격에 들어갈 수가 없네. 예, 먼저 공격 들어가기도 뭐한 상황입니다, 진짜로.
9.
예, 주컨 진짜 레전드 찍어버리네.
Fortune 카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막혔고 페인트 방어.
더블 12.
우와, 미러전 극혐이구나.
더블 12.
야, 근데 자산전은 내가 질 수밖에 없겠다.
카드를 보관합니다.
상대방이 3배 월급이 있어. 자산전에서는 더블 월급하고 3배 월급까지 있는 상대방이 유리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3.
이야, 쉽지가 않아 버리는구나.
11.
여기서 건설하면 펌인 거지. 아, 건설을 못하겠네. 펌뚫이 안 되니까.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랜드마크 건설.
대가리 아프다.
11. Fortune 카드. My turn. 랜드마크 건설.
이야, 썩 대가리 아프네.
5.
아, 좀 이러지 좀 마라, 주컨 좀. <laughs> 진짜.
랜드마크 더블 2. 지역을 선택하세요. 4. 특수 블록 도착.
2회 펌은 둘째치고 이제는 펌이 아니라 페인트 싸움 되겠는데요? 페인트 뚫기 싸움. 아, 살아있는 렘마를 내가 아까 먹었어야 돼. 주컨이 괜찮아가지고. 아, 미치겠네 진짜.
더블 12. Fortune 카드. 이럴 수가. My turn. 더블 12. Fortune 카드. My turn. 7.
응?
특수 블록 도착.
이제부터 뭐 들이대야지 뭐.
방어 카드를 사용. 이럴 수가. 랜드마크 건설.
페인트는 아, 왜 안 터지지 페인트? 페인트 왜 안 터져?
더블 12.
미치겠네. 페인트 몇 퍼야?
특수 블록 도착.
85%야? 아, 이러면은 장기전에서 회보가 낫나 장기전으로 가면? 아, 미치겠네. 3개는 못 뚫지. 이거는 졌네. 3개는 못 뚫지. 이건 안 되지.
5. 더블 12. 포춘 카드. 더블 10. 포춘 카드. 7. 포춘 카드. 대박! My turn. 더블 2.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더블 2. 특수 블록 도착. 이럴 수가.
하나 바꿨어.
3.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이거는 진 거 같아. 이거는 어떻게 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답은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럴 수가.
막혔고요.
더블 12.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부터 가져갔으려면은 최소 라인에 렘마 4개까지는 가져갔어야 돼.
포춘
펌 뚫고.
예.
그리고 하나 남은 걸 계속 노려보든지 했어야 됐는데
7.
지금 개수가 지금 제가 딱 라인에 땅이 다 불리하죠.
특수 블록 도착.
다 상대방은 3개, 저는 2개, 4개, 2개, 3개, 2개, 4개, 2개 이러니까 이게 땅 개수로 가면은 답이 없네요.
그렇지 않았어요. 더블 2. 특수 블록 도착. 포춘 카드. My turn. 더블 12.
그냥 만월 쓸게요.
포춘 카드를 보관합니다.
내일부터. 안 될 것 같다.
3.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바꾸면 뭐하냐. 하나 뚫으면 뭐해. 아,
더블 12. 포춘 카드를 보관합니다. 7. 포춘 카드. My turn.
의미 없지. 바꾸는 게 의미가 없지. 그러니까 이거를 애초에 가져갔으려면은 선점을 했으려면은 4개 렘마를 짓고 펌 뚫을 시도를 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더블 2. 이럴 수가. My turn. 더블 12. 이럴 수가. My turn.
안 된다. 안 돼.
9.
안 돼, 안 돼, 안 돼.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3. 포춘 카드를 보관합니다. My turn.
1턴 남았네. 마지막으로 페인트 3연속을 다 뚫어버려서 이겨버리면 레전드인데 그럴 일은 없겠죠, 여러분들?
더블 12.
이거 뚫고 안 뚫렸네.
이럴 수가. My turn. 더블 2.
자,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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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레전드 어떻게 안 나오나?
이럴 수가.
아, 안 되나 봅니다.
11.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카드.
사용. 이럴 수가. 3.
잠깐 쉬어가야 해요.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일단은 뭐 지는 건 그렇다 쳐도 시간이 지금 한 20분 걸렸나요? 만월 쓸게요 그냥. 노답이다. 답이 없다 캐릭이. 더 이상 신캐 플레이 보는 일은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신캐로 플레이를 해봤는데 15판 이길 동안 한 5번 6번 졌나? 신행템 나와보고 상황 봐서 다시 하는 건가? 아니요, 신행템이고 자시고 전 저 캐릭 안 쓸 거예요 이제. 신행템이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미러전에서 2회 펌이면은 당연히 내가 압도적으로 우위에 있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펌 뚫 1회를 시도해도 나한테 펌 2회가 있으니까 나한테는 기회가 더 주어지겠지가 아니라 렘마가 다 올라가 버리니까 답이 안 나오네. 렘마가 다 올라가 버리면 2회 펌이고 지랄이고 의미가 없어져요. 그 전에 게임을 끝내야 되는데 그 전에 속전속결을 할 만큼 이 캐릭 자체가 그렇게 주사위 기회가 많지가 않죠. 하늘섬 안 터지면은 또 답도 없고. 그럼 독수드론 끼고 하면 되지 않나요? 방금 전판은 상대방의 독수드론 때문에 졌다고 볼 수는 있겠습니다. 미러전에서는 좋을 수 있겠습니다만 미러전에서만 이득을 보자고 독수드론을 들고 다니는 것도 좀 에바긴 하죠. 미러전만 바라본다면은 당연히 저 독수드론이 좋은 선택이 될 수는 있는데 독수드론이 문제라고 하기엔 그렇게 치면은 저도 저표에 70회방 있고 독수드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2회 펌이 문제가 아니라니까. 문제는 회방이 일단 있어버리면요 렘마가 다 올라갔을 때 답이 없다니까요 캐릭 자체가. 그렇다고 이 캐릭 자체가 재월이나 나오미처럼 완전 첫 턴에 속전속결하는 캐릭은 아니잖아요. 일단 상대방 펌바 하나 제거해 놓고서 다음 턴 기회를 노리자 이건데 그렇게 노리다 노리다 보다 못 노리다가 렘마가 다 올라서 버리면은 전 모든 맵에 그때부터 이제 답이 없어지는 거예요. 아예. 진짜 지금 제 세팅에서 파바업이 거의 제가 오늘 한 15판 써보니까 아예 무쓸모거든요. 파바업 빠지고 더블 월급이랑 3배 월급 같이 껴야 될 판이에요. 저 파바업 자리에 3배 월급 들어가야지 미러전까지 조금 이제 대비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만월 잡으려고 나온 캐릭임. 근데 신캐 때문에 별의별 캐릭이 다 나옴. 그래서 이런 메타에서는 오히려 만월이 승률 잘 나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막상 그리고 제가 10판 해보니까 신캐 많이 만나야 두세 판이더만요. 그 두세 판 무섭다고 만월 안 쓰는 게 손해인 것 같은 느낌? 제가 볼 때는. 예, 오히려 샌디 많이 만나고 프릴 많이 만나던데요. 예, 전 내일부터 다시 만월 쓰겠습니다.